안녕하세요. 백대영 피해자입니다. 한 달도 안 된 차를 뒤에서 받아 견적 대비 20% 받았고요. 차가 많이 파손되셨네요. 저는 한의원에서 4주째 통원 치료 중입니다. 합의금 얼마나 받아야 할까요? 저랑 며칠째 라이브 하시는 분들 이런 질문 정말 많죠. 정말 많아요. 이렇게 부상당해서 이렇게 통원 치료 중인데 합의금 얼마 받아야 되냐, 이런 질문은 거의 하루에 한 20, 30건씩 받는 것 같습니다. 보통 통원치료 합의금은 100에서 200 정도 이렇게 산정된다고 말씀드리는데, 사고가 크면 늘어나기도 해요. 근데 지금 사고가 크잖아요. 근데 이렇게 큰 사고가 나면 염좌뿐만 아니라 다른 정밀 검사들도 좀 받으셔가지고 다른 이상은 없는지, 4주째 통원 치료하실 정도면은 통증이 계속 있으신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좀 해보시고 그 결과를 가지고 다시 이야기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염좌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추간판 탈출증이죠. 추간판 탈출증 통증 같은 경우는 몇 개월이 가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확인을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